여기가 어디야?
여기는 저기, 저기 지금 안 보이는데 덕성리라는 저기 초지대교가 아 보일만도 한데 안 보이네. 아무튼 여기는 초지대교하고 가까운 덕성리. 자, 여기 보면은 토목공사를 다 해놨다고. 여기 공사를 깔끔하게 해놨는데, 자, 도로가 도로에서 한 삼십 미터, 아 오십 미터.
도로에서 바로네.
응, 네, 도로 진입은 좋아요.
어, 이 차선 도로에서.
포장이 쫙 돼 있고 공사가 다 돼 있어. 자, 여기 이거 보면 알지?
여기 맨, 맨홀도 이렇게 해놨네.
예, 면을 잘 만들어 놨고, 여기는 이게 땅이 안 박히니까 모래로 세워놨고 돌로 세워놨구나.
땅이 얼어서?
어, 그리고 여기 주변 환경이 되게 좋은 곳이야. 여기가 저기 보면은 전원주택, 여기가 초지대교하고 아주 가까운 편에 속하기 때문에 저런 전원주택이 많지. 며칠 전에 저기 땅 하나 판 거 기억나나?
어, 맞아, 맞아. 그거 인기 엄청 많았어.
예.
뭐, 금방 내놓으니까 금방 팔려.
예. 예, 복비도, 복비도 짜고 아주 엄청 짜가지고 아주 승질나 죽는 줄 알았. 자, 그런 데인데, 아, 여기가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지 저쪽에는 아무튼 여기서 한, 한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뭐 정도 전방에, 예, 저 초지대교 보일 듯한데 초지대교가 있어요.
여기, 저기 집들이 아주 근사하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초지대교에서 이렇게 쫙 오면은
응. 바로지 뭐, 여기.
글쎄 오 분 정도면은 도착할 수 있는 아주 근사한 땅.
음, 교회가 있네?
자, 여기는 교회가 있는데 교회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지.
어. 교회, 어. 교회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좋아하시는 거지.
예.
<laughs>
뭐 둘 다 같은 얘기지. 여기는 전봇대도 있고, 저기 대로변이면은 상수도가 있으니까 금방 상수도 끌 수 있는 그런 부지. 자, 그렇고 이게 계획관리 지역이면서 계획관리 지역 하면은 뭐, 뭐, 뭐 못하는 거 없지.
응. 그럼 뭐 이것저것 다 해. 최고로 좋은 땅이 계획관리 지역 땅.
그럼 뭐, 뭐 전원주택, 뭐, 그 다음에 뭐 당구장, 뭐, 그다음에 골프장, 뭐 이런 거 다 할 수 있는데 그런 거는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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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하고.
지금
자, 그렇고 지금 땅 모양이 요 전봇대에서 멀리서 좀 보면
네모나. 어머, 어머, 제발. <laughs> 아니, 고양이가 어떻게 저기서 나오냐?
고양이 새끼 저거
하수구에서? <laughs> 이 전봇대부터 제 고양이 나온 데까지 그렇게 보면 되겠네, 얼추. 저 하수구 있는데, 그 맨홀 있는 데까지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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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그래서 네모 반대편 땅 요렇고,
이거 측량이 다 돼 있어서 좋네.
어, 측량이 반대편에도 돼 있고, 일단 토목공사를 했다는 거는 평당 한 못해도 최소한 이십오만 원 정도는 세이브 된다라고, 세이브 아낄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자, 저쪽 보면은 저기 화살표, 파란색 화살표, 거기에서 저 끝이야. 근데 문제는 이제 요거를 사실은 허가 문제 때문에 이렇게 단차를 뒀는데, 여기는 데크재를 이용해서
약간 이렇게 철골로다가 이용해서 위에 데크를 깔아도 되고, 어,
올려도 되고, 어, 그래도 되는데, 뭐 텃밭을 만들어도 되는 거지. 여기 내려가는 요게 조금 어떻게 보면 단점이긴 단점인데, 계단을 만들어서 쫙 내려가서 텃밭으로 쓰는 그런 방법.
좀 계단을 만들어야 되겠네. 계단. 근데 여기 이 위에 토지만 해도 꽤 넓어.
예. 예.
생각보다 굉장히 넓게 보이네.
저희 고양이 새끼가 또 한 마리 왔네. 저쪽은 카페네, 카페. 그지?
어.
카페.
카페도 있고 저런 집들도 있고 하니까 전원주택 지면 좋을 땅이네, 여기는.
예, 여기는 참 분위기 좋은 곳이야, 저기는.
어.
음. 여기는 이제 일단은 위치가 워낙 높은 데라, 예, 조망은 아주 좋습니다.
도로가 가까운 것도 좋고 조망도 좋고.
예, 측량됐고.
어.
자, 이렇게 보신 소, 여기 한번 고양이 새끼들 뭐 하나.
<laughs> 아니야, 여기 얘네 이 굴로 다 들어가나 봐.
어, 그러네, 그러네. 자, 보셨는데요. 궁금한 사항, 궁금한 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고, 여기 위치를 알고 싶다 그러면 지번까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빨리 와서 한 번씩 또 보세요.